아, 그런 식으로 그냥 뭐 아무것도 뭐 만질 것도 없어, 아버님. 오른손만 당기고 가면 돼. 예, 오른손만 그냥 쭉 당기고 가시면 돼.
나는 우리 아들이 온 줄 알았어.
<laughs> 뭐, 아드님 오나 뭐 아버님이 그냥 그렇게 끌고만 다니면 되는 건지 뭘. <laughs> 어려운 거 없잖아, 아버님. 예, 어려운 거 없잖아. 쉽잖아, 그냥.
이거 어디 고속이 나오고.
아, 그거는 좀 좋은 길에서만 속도 올리셔. 좋은 반듯한 데. 예, 이런 커브길에서는 속도 올리지 말고 좋은 길에서. 이제 그리고 익숙해지면은 오토바이에 좀 익숙해지면 그때 온도, 저 속도 올리셔, 이제는. 예, 지금은 천천히 다니셔, 그냥. 급하실 것도 없잖아, 어디. <laughs> 빨리 갈 데도 없잖아, 아버님. 하나도 안 힘들잖아, 아버님. 그지? 예, 넘어질 일도 없고 편하지. 아니, 이제 아버님 익숙해지면 이걸 올리면 되지, 이제. 이걸 올리면 빨라지지. 그러니까 고개 가운데 게 속도 조절하는 거야, 아버님. 어, 그렇지. 어, 그런 식으로 쭉 가서 차 피해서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예. 자전거 타듯이 그냥 타면 돼. 쭉 저 전부 뗐는 데까지 갔다 오셔봐. 조금 익숙해지면 저 가운데 거 속도도 올리시면 돼. 조금 지금은 천천히 가시고,
몇 킬로나 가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 막 뛰어가는 폭. 젊은 사람이 막 뛰는 폭. 이빠이 올리면은. 그러니까 숙달 될 때까지 그건 후진. 왼손은 후진, 오른손은 전진. 딴 거는 뭐 만질 것도 없어. 그거는 가다가 만지지 마라, 후진은. 왼손은. 그 왼손은 만지지 말어. 왼손은 그리고 후진할 때는 항상 저속에다 놓고 해. 후진할 때는 항상 저속. 0에다 놓고. 예. 후진할 때는. 그래서 전진할 때는 조금 올려서 저까지 갔다 오셔봐. 예, 이거는 항상 전진할 때는 왼손은 항상 붙이고 있어. 예, 아니, 거기다, 예, 그렇지. 핸들에다가. 예. 앞만 보고 가셔. 자전거 운전하듯이. 오토바이는 볼 필요도 없잖아. 예, 그러니까 앞에서 차 오나 안 오나니까 앞에만 보고 가시라고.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면 온도, 저기 속도계를 조금 올리시고, 지금은 천천히 다니셔, 그냥 천천히. 배울 때까지는.
천천히. 여기서 이제 이게 또 바퀴가 4개라 이렇게 크게 돌아. 크게, 이렇게 넓게. 넓게 돌아, 넓게. 아, 이 핸들을 더 꺾어야지, 이빨. 이제 안 돌아간다 하면은 이제 스톱, 놔, 놔, 놔. 그리고 이제 후진. 이렇게 해서, 후진. 천천히 뒤에 뭐 있나 보고. 천천히 후진. 아, 됐어. 이제 집으로 이제 꺾으셔, 이제. 오른손 가셔. 오른손 땡기셔.